자, 안녕하세요 긴급 라이브 방송입니다. 이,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꼭좀 눌러주시고요. 어, 지난번에 여러분들 설명 드렸던 이더리움 코인 상당의 증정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. 조선생이 이 4월에도 힘내자는 의미로 쏘도록 하겠습니다. 참여 조건은 아주 간단합니다. 좋아요 구독 필수로 꼭좀 눌러주시고 이 상단에 보이는 010-894-7619 번호로 이 4월이라고 어, 보내주시면 이더리움 한개 상당 의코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여나 이 4월이 아닌 다른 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참여 대상에서 제외가 되니까 정확하게 4월달이니까 4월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받아 가시면 됩니다. 계속해서 이 내일 입상이 유력한 요 땡땡땡 코인의 어, 정보를 긴급하게 입수해서 방송을 켰습니다. 이 뉴욕 거래소에서 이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이 중국 세력들은 해당 코인에 대해서 내일 오후부터 본격적으로 이 상승할 준비를 마쳤습니다. 자 그야말로 바이든과 트럼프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가 내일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우리나라 시간으로. 오, 발표가 뜸과 동시에 중국 세력이 입성을 하면 대략적으로 600%에서 많게는 800%까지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입니다. 자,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본격적인 이 중국 세력들의 매수 준비를 맞췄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뉴욕 증권거래소 역시 etf 정식 심사 서류를 제출을 하면서 미국 세력들 또한 이 코인 관련해서 집중할 준비를 마쳤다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노리고 있는 코인이란 거죠 자 해당 코인의 지갑을 열어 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이제 해당 코인으로 흘러가는 모습까지 확인됐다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지금 총알을 움켜쥐고 내일 새벽 발표가 터지기만 하면 이 해당 코인은 그냥 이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를 봐도 여러분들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은 크게 오르질 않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이 세력들이 해당 가격을 아침부터 새벽까지 계속해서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거죠. 그래서 바로 오후에 이 미국 발표 이후에 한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거다. 자 왜? 오후일까요? 자 바로 미국 시간 기준으로 새벽에 세력들이 자기네들끼리만 수익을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라는거죠. 뭐 한국이든 미국이든 이 세력들이 개인들을 등쳐먹는건 똑같습니다. 자 하여튼 오후에 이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야되는 요 땡땡땡 코인같은 경우 중국 세력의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죠. 네, 그러면 우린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이 목표가에 땡땡땡 코인 매도해서 적게는 단타로 80%, 많게는 150% 정도 수익을 딱 챙겨서 나오시면 됩니다. 자 개인 번호 보이시죠? 예, 01086947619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아 숫자 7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 그러면 제가 이 5분 이내에 중국 세력들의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이 나올 코인이 어떤 건지 이 땡땡땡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함께 공유해드릴게요. 아시겠죠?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. 내일 오후에 실시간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